닥터프로바이오의 원료들을 소개합니다. 닥터프로바이오엔 17종 유산균이 있어요. 유산균의 효능 보시죠. 유산균은 면역력을 높이고 다이어트를 도울 수 있습니다. 또 항생제의 부작용을 낮출 수 있고요. 소화 능력을 좋게 해 영양분 흡수 능력을 높입니다. 이 밖에도 호흡기 건강을 돕고 설사를 완화하고 건강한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. 닥터프로바이오엔 유산균 외에도 프락토올리고당이 들어있는데요. 프락토올리고당은 유산균의 먹이가 되어 유산균의 성장을 촉진시켜줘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닥터프로바이오의 또 하나의 특징은 우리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한약재로 많이 쓰이는 재료들이 들어있다는 점이에요. 갈랑갈, 황기, 삼채 등 건강에 좋은 여러 가지 부원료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아는 것이 힘이다! 알고 먹으면 더 좋겠죠?